때는 1972년 한 신부는 예루살렘에서 벌어진 기이한 일을 영상으로 남겨놓았습니다.
Can you tell the camera exactly what happened?
הדבר הזה שם זה לא אשתי.
She died of typhoid.
She my father.
악령이 들려 돌아온 이 여자를 치료하기 위해 예루살렘의 성직자들이 모여 퇴마의식을 했으나 결국 실패하였고 총으로 이 여자를 사살하게 됩니다. 영화 예루살렘 Z입니다. 미국인인 사라는 아버지에게 스마트 글래스를 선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화는 사라의 글래스로 촬영된 페이크 다큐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Well, what do you expect? You're playing those video games all day long.
사라의 오빠는 1년 전 불행한 사고로 사망하였습니다. 오빠의 죽음으로 계속 우울감에 시달리던 사라는 친구인 레이첼과 함께 이스라엘 텔아비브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Shit, it's almost 2. We gotta go. Come on, we're gonna be late. Bye, Mr. Pullman. Thanks for the ride.
사라와 레이첼은 이스라엘로 가는 비행기에서 우연히 케빈이란 남자와 만납니다. 고고학을 공부한다는 케빈에게 사라는 호감을 느꼈죠.
So what are you, some kind of Indiana Jones?
Exactly. Only much better looking.
이스라엘에 도착하고 케빈은 텔아비브에 가기 전에 자신과 함께 예루살렘을 가는 것이 어떠냐고 제안합니다.
Come with me to Jerusalem. It's gonna be fun.
Yeah. Would you excuse us for a second? Yeah, just 1 second.
원래 예루살렘에도 들리려던 계획이 있었던 사라와 레이첼은 계획을 변경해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됩니다.
Oh my God, it's so gross. Close your mouth.
예루살렘에 도착한 사라와 일행들은 관광객들이 많이 묵는 호스텔로 향하고 숙소의 이국적인 분위기에 일행들은 모두 만족했죠.
Heaven. Totally.
Come on, let's go.
호스텔에 체크인을 하고 방을 안내해주러 사장의 아들인 오마르가 나왔습니다. 살짝 느끼한 오마르는 레이첼에게 작업을 걸었죠.
Because your tour are so beautiful.
I upgraded you to the ultra premium turbo deluxe suite, huh?
Yes. <laughs> All right.
Voila. You like?
This is your premium suite. Your hostel is, well, lovely.
오마르는 팁 대신에 저녁에 자신과 함께 술을 마시자고 제안했고 레이첼은 가이드를 해주는 조건으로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Omar will give you party time.
저녁이 되고 사라 일행은 오마르를 따라 클럽으로 왔습니다. 일행들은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케빈은 사라에게 작업을 걸기 시작했죠. 비행기에서부터 케빈에게 호감을 갖고 있던 사라는 호스텔로 돌아가 케빈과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날이 밝고 일행은 오마르의 안내로 본격적인 관광을 시작합니다. 케빈은 호스텔 근처에 있는 건물의 용도를 물어봤고 오마르는 정신병원이라고 대답하면서 예루살렘 신드롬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 정신 이상은 관광객들에게 꽤나 많이 일어난다고 알려줬죠.
See their own eyes what they read in the Bible and they kukurik.
You mean Jerusalem syndrome?
일행들은 예루살렘의 유명한 관광지를 돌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채석장이란 이름의 거대한 동굴로 가게 됐죠.
Please, everybody, take the helmet. It were used by King Solomon's diggers 1,000 years ago.
동굴을 둘러보던 케빈은 이곳에서 이상한 벽화를 발견하게 됩니다.
Hey.
그리고 갑자기 호흡곤란 증세를 호소했죠.
This guy is really starting to bug me. Can we get out now?
Yeah.
It's suffocating in here. I can't breathe.
Oh my God.
일행들은 할 수 없이 케빈을 데리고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Hey, Kevin.
Something's not right.
Hey, wait up.
돌아온 숙소에서 케빈은 사라와 레이첼의 방으로 들어와 지금 당장 예루살렘을 떠나야 한다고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Kevin, what the fuck?
Back up now!
Kevin, listen to me. Everything's gonna be fine. We're gonna go to Tel Aviv tomorrow night.
You think I'm crazy? Something bad is happening here, Sarah! Back!
I don't understand what you're talking about. Omar, Farzi, everything.
오마르는 케빈을 예루살렘 신드롬 증세로 판단하고 정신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선 흔히 있는 일이라며 일행들을 안심시켰죠.
That's what usually happens to people who go.
저녁이 되고 사라는 야경을 구경하기 위해 언덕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전투기가 나타났고 시내를 폭격해버립니다.
Oh my God.
사라는 다급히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뉴스에서는 테러리스트의 공격이 있다고 보도되고 있었죠. 그리고 군인 2명이 호스텔로 찾아왔습니다.
Listen, everybody, everybody, hello. Thank you very much. We're taking you out. Stay close. We're gonna go fast. Yalla,
Come on!
하지만 사라는 케빈을 버리고 갈 수가 없었습니다. 군인들에게 부탁해 정신병원으로 케빈을 찾으러 갔죠.
Listen to me. 3 minutes and I'm out of here. Let's go.
Okay.
병원 안은 풀려난 정신병자들로 아수라장이었고 군인들은 시간이 없다며 사라를 남겨두고 떠나버립니다.
No, I'm not leaving him! I'm not leaving! Fuck you guys!
갇혀있던 케빈을 찾은 사라는 열쇠를 찾으러 사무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놀라운 존재와 맞닥뜨리게 되죠.
사라는 용감하게 키를 찾아 케빈을 구출하고 병원에서 탈출하는데 성공합니다. 병원에서 나간 사라와 케빈은 도시를 빠져나가기 위해 성문으로 향했죠.
Kevin! Look for Rachel! Rachel! Oh, thank God. Don't ever leave me again. Listen, the gates are not letting anybody out of the city.
일행들은 군인들이 없는 다른 문으로 찾아갔지만 이미 악마들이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Those fuckers can fly?
할 수 없이 교회로 피신한 일행들. 오마르의 아버지는 이 방법밖에 없다면서 솔로몬의 채석장을 통해 도시 밖으로 나가자고 제안했습니다. 딱히 다른 방법이 없었던 일행들은 칠흑같이 어두운 동굴 속을 들어가게 됩니다. 과연 사라와 일행들은 예루살렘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 결말은 영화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화 예루살렘 Z는 이스라엘에서 제작된 B급 공포영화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지옥문을 주제로 악마와 좀비를 결합시킨 아이디어는 꽤나 신선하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아쉬운 스토리와 후반에 등장하는 좀비들이 지옥문이란 신선한 주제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해 아쉬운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킬링타임용으로는 손색 없는 영화라고 생각됩니다. 로튼토마토 52%, 메타스코어 45점의 예루살렘 Z였습니다.